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부터 맨 처음 엑셀을 공부하는 분들을 위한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엑셀의 셀이라고 합니다. 셀, 우리나라 말로 세포죠. 요거를 세포라고 불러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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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이 돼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 그 셀 안으로 들어가요. 근데 지금은 ESC에서 나오고요. 클릭 클릭 클릭. 자, 이제 마우스를 띄고요. 오른손으로 키보드 오른쪽 아래, 위 아래, 오른쪽 왼쪽 화살표가 있죠. 이렇게 해서 움직이기도 해요. 자, 그럼 얘가 어디까지 갈까요? 쭉 누르고 있으면 하루 종일 누르고 있어도 끝까지 안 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손이죠. <laughs> 왼손은 컨트롤 누르고 있는 거예요. 왼손은 컨트롤 누르고 있고요. 오른손 화살표 찍! 맨 위에 XDF라고 보이나요? 맨 위에 XDF, 그 다음 밑으로 위아래 오른쪽 왼쪽 아래를 눌러보면은 맨 아래 1048576까지 가요. 다시 맨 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혹시나 여러분들 가운데 이게 클릭을 하고 뭔가 입력을 하다가 잘못해서 컨트롤 누르고 화살표 누르면 맨 끝으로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얘를 다시 보내겠다고 누르고 있으면 하루 종일 눌러도 안 간다는 거, 컨트롤 이용해서 가면 됩니다. 그 다음, 자, 요 간격이라고 있는데, 자, 한번 여기다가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엑셀이라고 제가 입력을 했어요. 하고서 엔터를 하면 내려갔죠. 자, 눈치 빠른 분들은 아셨을 거예요. 제가 더블 클릭하지 않았어요. 그냥 셀만 선택을 하고 그대로 연습 이렇게 쓰는 거예요. 셀만 선택을 하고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안으로 더블 클릭이 돼요. 더블 클릭하고 여기다가 엑셀 연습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근데 얘를 갖다가 오타가 났네, 다시 한번 해볼까? 그래서 얘를 지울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냥 셀을 선택을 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뭐 입력 연습 이렇게 넣게 되면 셀에 자동으로 오타 수정이 됩니다. 이런 건 참 편하죠. 혹은 뭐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요 특정 글씨만, 글꼴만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더블 클릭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조금 긴 문장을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다가 요새 한참 대한민국 힘내라 라고 써봤어요. 라가 뒤로 밀렸죠. 옆에다가 엑셀 수업이라고 썼어요. 근데 라가 뒤로 우린 씹혔죠. 글자가 씹혔어요. 어허, 그러면은 요 열 머리글이라고 하는 얘를 갖다가 옆으로 이렇게 하면, 자, 모양이, 마우스 모양이 이렇게 두툼했던 마우스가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나요? 그죠?
개인적으로 요 참 엑셀에 대한 요 셀 포인트 모양을 참 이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열 머리글이라고 사이에다 놓으면은 살짝 벌리고 싶어지죠. <laughs> 마우스 모양 자체가 굉장히 벌리고 싶어지고 당기고 싶어지게 하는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 혹은 더블 클릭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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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따닥 하면 따닥 하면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은 따닥 하면 한 번에 쫙 움직이는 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 행 머리글도 마찬가지예요. 행 머리글도 어떤 게 크게 입력이 돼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얘를 한번 크게 써볼게요. 커요. 그랬을 때 여기 더블 클릭 따닥 하면, 예, 맞춰진 건 봤나요? 맞춰지는 거. 한번 작게 해볼게요. 얘를 작게 했어요. 따닥 더블 클릭 따닥 하면 알아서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숫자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번엔 1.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1. 옆에다가 역시 1 엔터 4 라고 했어요. 자, 오늘 월요일인가요? 그냥 일단은 월이라고 써볼게요. 월. 자, 이렇게 했을 때 기본적으로 숫자는 오른쪽 정렬이 되어 있고요. 문자는 왼쪽 정렬되어 있어요. 자, 무슨 얘기인지 맞나요? 무슨 얘기냐면은 요 셀에서 입력되는 숫자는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다는 거고요. 문자는 입력되는 셀에서 문자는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그죠? 그리고 근데 1에 대해서 아까 얘를 갖다가 우리는 핸들, 채우기 핸들 하나하나를 셀이라고 했고요. 얘를, 이 친구를 채우기 핸들이라고 부릅니다. 채우기 핸들. 자, 그랬을 때 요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고 밑으로 쭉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가요. 다시 컨트롤 Z 합니다. 컨트롤 Z. 채우기 핸들 마우스를 올려놓고 이번엔 내가 컨트롤 눌러볼게요. 자, 왼손이죠. 왼손은 컨트롤 위에 올려놓고 컨트롤 띄워볼게요. 올리면 띄고 올리면, 자, 보이나요? 더하기 위에 쬐만한 더하기가 생겨요. 굉장히 귀엽고 이쁜 깜찍한 더하기가 생기죠. 자, 컨트롤 눌렀을 때 깜찍한 쬐만한 더하기가 생겼을 때 밑으로 쭉 하면 이렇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옆에 지금 1과 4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를 같이, 자, 드래그를 할 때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 하면은 아래가 이렇게 덮어져요. 그게 아니라 면, 셀을 클릭하고 두 개를 같이 드래그 하는 거예요. 그럼 얘를 갖다가 채우기 핸들에다 갖다 놓고, 자, 왼손 띄었습니다. 그대로 쭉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1, 4, 7. 기억나나요? 옛날에 옛날에 공부했었던 공차가 3인 등차 수열이죠. 그런데 내가 얘를 더블 클릭한 다음에 왼손을 컨트롤 누르고서 하면 등비수열이 나올까요? 등비수열이냐? 아니죠.
뭐라고 하더라? 이거 행렬? 반복되는 행렬이 나오죠. 월, 글자가 있어요. 글자에다가 채우기 핸들을 갖다 놓고 그대로 왼손 띄었어요. 그대로 쭉 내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걸 다시 가볼까요? 자, 컨트롤 Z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왼손을 컨트롤 누르면 핸들에다 갖다 놓고, 자, 쬐만한 더하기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쬐만한 더하기 나왔을 때 밑으로 쭉 하면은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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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내가 월요일 될까요? 월요일에 대해서 더하기를 그냥 그대로 쭉 하게 되면 월화수목금, 얘를 컨트롤 누르고 내리면 이렇게 돼요. 만약에 오늘이 6일이라고 썼어요. 숫자와 문자가 섞여 있죠. 그런데 숫자와 문자가 섞여 있으니까는 왼쪽 정렬인 걸 볼 수 있죠. 왼쪽 정렬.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문자로 이제 받아들인 거죠. 그 다음에 컨트롤 여기다가 그대로 채우기 핸들 밑으로 쭉 내리면 이렇게 돼요. 혹은 컨트롤 누르고 내리면 이렇게 돼요. 아시겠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문자와 숫자가 섞여 있을 때, 혹은 숫자만 있을 때, 숫자가 두 개, 세 개 섞여 있을 때 핸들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월요일을 옆으로도 돼요. 옆으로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월요일을 컨트롤 누르고 옆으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6일도 옆으로 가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옆으로 컨트롤 누르고 하면 이렇게 되고, 계속 계속 전부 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위에 메뉴를 한번 볼게요. 파일, 아이고, 파일을 누르면 쭉 아까 이렇게 메뉴가 바뀌죠. 이렇게 돼가지고 열기, 저장하기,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인쇄, 공유, 보내기, 닫기 이런 메뉴들이 있고요. 홈, 삽입, 레이아웃, 수식, 데이터 이런 메뉴들이 있어요. 할 때마다 밑으로 서브 메뉴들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 여기, 자, 요 부분 빠른 실행 아이콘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저는 사실 여기를 잘 씁니다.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죠. 체크되어 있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저장을 풀르면 여기서 사라진 거고요. 기본으로 저장은 다 돼 있고요. 저는 빠른 인쇄, 자, 여러분들도 빠른 인쇄와 인쇄 미리 보기 두 개, 그 다음에 실행 취소, 다시 실행, 이거랑 저장까지 다섯 가지는 기본으로 가지고 있으면 편할 거예요. 이거에 대한 쓰임은 우리 수업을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시트 맨 아래, 저는 지금 엑셀 2019, 마이크로소프트 MS 2019 버전을 쓰고 있어 가지고 지금 버전에서는 여기가 시트가 하나가 열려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여기가 시트 1, 시트 2, 시트 3, 이 전 버전은 시트가 3개가 열려 있을 거고요. 저는 지금 하나만 있었던 거였고요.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더블 클릭 따닥 하면 여기다가 이름을 바꿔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저는 이름을 쫙 바꿨고, 우리가 수업할 내용들을 갖다가 쭉 제목을 넣어놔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던 걸 저장을 하게 되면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게 되면 XLSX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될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 입력을 하고 출력을 할 수 있고, 입력을 하고 보고 지우고 더블 클릭하고 연습을 해봤어요. 자, 지금부터 그러면 연습을 통해서 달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달력을 만들면서 우리 셀 서식의 기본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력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1이라고 썼어요. 엔터. 방금 했었죠? 얘를 옆으로 쭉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5월달 달력을 만들고 싶어요. 5월이면 5월 1일은 토요일이거든요. 1 합시다. 그럼 쭉 여기다가 2일이 되겠죠. 그러면 얘를 채우기 핸들에다 갖다 놓고 그대로 가면 자고 일어나도 2일이에요. 근데 얘를 컨트롤 누릅니다. 컨트롤 누르고 옆으로 가게 되면 쭉 8까지 갔죠. 그 다음 9일이 나오고 컨트롤 누르고서 쭉 이렇게 되겠죠. 좀 더 빨리 하려면 두 개를 드래그한 다음에 조금 전에 썼죠. 이렇게 내리면 같이 간다고요. 등차 수열이 나오겠죠. 얘를 컨트롤 누르고 옆으로, 얘도 컨트롤 누르고 옆으로, 얘도 컨트롤 누르고 옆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31일까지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날짜를 한번 이렇게 입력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달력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은데 5월이니까 자, 시트를 한번 넣어 볼게요. 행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3을 클릭한 상태에서 행 머리글 3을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삽입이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그대로 한 줄이 나왔죠. 여기다가 내가 5월 5월이라고 썼어요. 그 다음, 자, 아까 제가 얘기를 할 때 맨 위에 여기에 바로가기 키가 있다 그랬죠? 자, 맨 위에 보면은 바로가기 키에서 요거거든요. 요거 뭐냐면 페이지 미리 보기라는 거예요. 얘를 클릭을 해서 보면, 자, 이렇게 돼서 보니까 어라, 분명히 표 모양이 있었는데 숫자만 있고 표는 이거 줄은 없죠. 그렇습니다. 엑셀은 기본적으로 요 보이는 셀의 경계는 나만 보는 거고 컴퓨터는 출력을 했을 때 줄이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강제로 넣어줘야 돼요. 그 다음 방금 내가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점선 간 거 보이나요? 이렇게 점선이 쭉 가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점선 간 거, 요게, 예, 눈치챘나요? 요게 A4 한 페이지의 모양이에요. A4 한 페이지의 모양을 이렇게 보여줘요. A4 한 페이지를 이렇게 보여준다라는 거. 이거는 미리 보기를 한번 했을 때, 미리 보기를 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자, 그럼 방금 표 테두리가 안 보인다고 했죠. 드래그를 해가지고, 자, 홈 메뉴에 있습니다. 홈 메뉴에 요걸 열어가지고 모든 테두리 이렇게 보이겠죠? 한 번 더 열어가지고 열어서 바깥쪽 굵은 테두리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조금 보기 좋겠죠. 5월을 클릭하고, 자, 여기에 보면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말 그대로 병합을 한 다음에 가운데 맞춥니다. 자, 보세요. 쭉 드래그. 얘를 핸들을 드래그하면 안 되겠죠? 보세요. 핸들을 드래그 해버리면, 아니, 핸들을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해버리면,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해버리면 계속 5월이 나와요. 그쵸? 그게 아니라 면, 셀 면을 클릭하고 옆으로 쭉 드래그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면은 병합을 하고 가운데 맞춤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제법 달력 같지요? 그런데 정말 달력을 달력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얘를 쭉 드래그한 다음에 왼쪽 맞춤 했습니다. 왼쪽 맞춤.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얘기했었죠? 간격을 여기 행 머리글을 드래그하는 것. 행 머리글 4를 클릭한 다음에 화살표가 이렇게 나왔을 때 쭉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4부터 10까지. 그 다음에 마우스를 요 사이에 아무데나 갖다 놓으면 이게 벌리고 싶어지죠? 느낌에 요 입력된 것보다 두 줄, 한 세 줄 정도 되게 이렇게 한번 늘려볼래요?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같은 간격으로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이게 4 하나만 선택, 전체를 선택하지 않고 하나만 위로 올리면 걔만 늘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 얘네들을 동일하게 벌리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마찬가지로 A, B, C, D, E, F, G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걔네들끼리 좁아지고, 얘네들을 조금 늘려주면 걔네들끼리 조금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지금 달력이기 위해서 얘를 들어간 다음에 이 엑셀은 여기 정렬이 위 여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뭔지 알겠죠? 맨 위로, 중간으로, 맨 아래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달력스럽게 맨 위로 했어요. 그 다음 5월 5일, 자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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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클릭을 합니다. 더블 클릭 다시 ESC, 더블 클릭 ESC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5월 5일은 무슨 날인가요? 5월 5일은 그래요. 5월 5일은 어린이날이에요. 자, 왼손 잘 보세요. 왼손은 Alt, 오른손은 엔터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뭔가 모양이 이상해졌어요. 그렇죠? 뭔가 모양이 이상해지면서 O 밑에 커서가 깜빡이고 있죠. 여기다 그대로 쓸게요. 어린이날 엔터 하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두 줄 쓰기예요. 여기다 더블 클릭해서 하나 더 쓸 수도 있어요. Alt, 왼손은 Alt, 엔터, 어린이날 휴일, 엔터. 휴일이 사라졌죠. 어디 갔나요? 그러면 여기를 더블 클릭 따닥 따닥, 혹은 이렇게 벌린다고 했었죠. 따닥 하면은 자동으로 입력된 것만큼 됐어요. 그런데 하고 나서 보니까 요 행만 넓어지니까 보기가 좀 그렇죠. 다시 한번 행 머리글을 들어간 다음에 같은 간격으로 이만큼 한번 놔줘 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줄, 세 줄 넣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 5월 8일 더블 클릭하고 Alt Enter. 5월 8일 어버이날, 어버이날 어머님 아버님을 기억해 보기 바랍니다. 5월 15일은 더블 클릭해서 Alt Enter 스승의 날, 우리 옛날 옛날부터 스승의 날 5월 15일, 참 5월은 이런저런 날들이 많죠. 5월 1일은 Alt Enter 근로자의 날. 또 있나요? 5월, 5월, 5월 어떤 날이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뭔가 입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음껏 더블 클릭해 가지고 한번 넣어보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조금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 여기 있죠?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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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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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저는 전부 다 10에 맞췄어요. 그 다음 일요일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보통 표현하죠. 여기를 붉게. 토요일 같은 경우 자, 위로 가가지고 얘를 누르면 바로 입력이 되는 거고요. 여기 옆에 있는 거 다시 자, 요 친구를 누르게, 요거를 클릭하면 바로 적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 있죠? 화살표 얘를 누르면은 펼쳐져요. 메뉴가 펼쳐집니다. 눌러가지고 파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혹은 드래그 한 다음에 얘네들을 그 옆에 같은 방법으로 여기를 클릭하면 색깔이 그대로 지정된 색깔, 지금 얘 색깔이 그대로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 있는 거 화살표를 누르게 된다면은 그 펼쳐져 가지고 색을 고를 수가 있겠죠. 눌러 가지고 좀 붉은스름한 거 이렇게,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색깔로 셀 색깔을 넣을 수가 있어요. 요일은 드래그 한 다음에 가운데 정렬, 글자도 크게, 굵게 등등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러니까 제법 달력 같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요, 5월은 제목답게 조금 더 크게 하고 굵게 하고, 근데 역시 깨졌죠. 살짝 벌려주거나 혹은 아까처럼 했을 때 더블 클릭 따닥 하면 따닥 하면 이렇게 셀에 맞춰가지고 자동으로 벌려줍니다. 5월에 대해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뭐 가령 어떤 색깔을 넣었다고 합시다. 같은 색깔이니까 그러네요. 다른 색깔을 넣었어요. 이러고서 내가 얘를 출력을 하게 되면 정말 달력 하나가 나오는 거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달력과 어떤 기념일 같은 경우를 한번 입력해 보기 바랍니다. 이번에는요, 이거는 제가 빈 셀로 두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자기가 뭐 강의를 하고 있는 학급이나 이런 그 시간표가 있으면 한번 만들어 가지고 자유롭게 연습을 하고 출력까지 한번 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다음, 실제로 이제는 진짜 실전 문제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표가 이렇게 있어요. 볼펜 소비량 해가지고 이렇게 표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네요. 여기에 기본적으로 셀 서식에 들어가는 옵션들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넣어볼게요. 문제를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A열의 너비, 이 친구의 너비를 4, 4, 그 다음에 3행의 높이를 30으로 하래요. 4, 오른쪽 클릭, 얘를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이런 메뉴가 나오죠. 자, 셀 서식, 열 너비 숨기기, 여기에서 열 너비를 이용하라는 거예요. 자, 오른쪽 클릭을 해서 셀 서식이 아니라, <laughs> 미안합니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열 너비 들어가서 열 너비가 현재 7.1이네요. 여러분들은 몇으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얘를 4로 놓랍니다. 확인. 혹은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정한 셀 너비가 있으니까. 그 다음 3은 40이랬어요. 3은 30이네요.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번에는 자동으로 행 높이가 나와 있죠. 행 높이에서 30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벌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2번 문제. 자, 여기에 열을 남은 비율로 이름을 정의하랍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름을 정의하라? 자, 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제가 처음에 설명 안 했는데 여기에 보면 이거를 이름, 얘를 갖다가 이름 상자라고 부르고요. 여기다가 뭐라고 하죠? 남은 비율 이름을 지정을 했어요. 이름을 넣고 나서 보니까 무슨 얘기냐면 셀을 클릭할 때마다 여기 이름 상자의 이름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내가 여기 열어가지고 아하, 지정한 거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다른 시트에 들어가다가 아까 그 이름으로 가고 싶어 그러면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선택이 되는 거예요. 얘는 이따가 다음에 우리가 소개하게 될 함수 파트에서 유용하게 쓰이니까 이름을 넣는 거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볼펜 소비량이라고 하는 메모를 넣으랍니다. 여기다가 메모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면 메모라고 있어요. 자, 메모 삽입 요거를 클릭하라는 거죠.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메모 삽입 해가지고 메모의 이름을 뭐라고 한다 그랬죠? 아, 볼펜 소비량, 볼펜 소비량이라고 해서 메모를 삽입해서 아무데나 클릭을 하게 되면 사라졌어요. 그런데 보면 알겠지만 메모를 넣으니까는 이렇게 메모가 들어갔다는 표시가 나오죠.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뜨는 거예요. 올려놓으면 뜨고 빼면 사라지고. 근데 내가 비율이란 글자를 지워봤자 메모는 소멸되지 않습니다. 메모는 오래 남아요. 얘는 자, 컨트롤 Z 하고 얘를 지우기 위해선 여기에 있었죠. 다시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메모 편집, 메모 삽입, 메모 숨기기, 여기에 편집하는 게 있고요. 이 외에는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메모를 넣고서 지울 때 당황하지 말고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B3 얘를 갖다가 B3 얘를 갖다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조금 전에 했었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고서 굴림 얘를 열어서 뭐라고 합니까? 굴림으로 바꾸고 크기는 14, 크기는 14, 뭐 굵게 여기 있죠? 밑줄을 넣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 5번 학급을 한자로 바꾸라네요. 더블 클릭해서 학급을 드래그를 해도 되고요. 혹은 드래그를 안 하고 글자 맨 뒤에다가 놓고서 한자를 눌러주면 키보드 오른쪽 아래 있죠? 한자를 눌러주고 변환 이러면은 학급이 되는 거예요. 학급별 볼펜 소비량. 다음 제목의 앞뒤에 하트를 넣으랍니다. 하트. 하트는 기본적으로 자음을 입력하고 기역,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자음 중에 자음을 입력하고 키보드에 한자를 눌러주면 특수문자가 이렇게 떠요. 여기에서 하트를 고르라는 거죠. 자, 하트가 나왔습니다. 맨 끝에다가 역시 미음을 누르고 한자를 눌러준 다음에 쭉 내려서 하트를 눌러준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6번까지 순식간에 달려왔습니다. 다음은 테두리를 넣어볼게요. 테두리 조금 전에 많이 연습했었죠? 드래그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를 드래그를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해가지고 겉에 거만 굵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굵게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밖에 이거를 테두리 색을 넣고 싶다라고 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셀 서식이라고 있어요. 셀 서식에 들어가서 보면 여기 테두리가 이렇게 있거든요. 테두리를 눌러가지고 여기 색이 있습니다. 색을 내가 뭐 보라색 해가지고 밖에 테두리 확인하게 되면은 밖에는 보라색이 되겠죠. 이렇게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날짜 서식이라 그랬는데, 자, 이 친구를 볼게요. 얘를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셀 서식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친해져야 될 메뉴입니다. 표시 형식에 가서 보면 이런 메뉴들이 있어요. 자, 먼저 셀 서식에 들어갔고요. 여기에 표시 형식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이 안에는 여러 가지가 있고요. 지금 날짜가 입력되기 때문에 날짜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여기에서 현재 선택된 게 이런 형식이에요. YYYYMMDD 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이 형식인데 내가 만약에 얘를 클릭하게 됐다. 내가 얘를 선택한다 라고 한다면 요일까지 찍히는 거고요. 내가 얘를 선택하면은 연도가 두 자리로 돼가지고 한자로 찍힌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내가 얘를 클릭하게 되면 여기가 요일까지 찍히는 거고요. 참 신기하죠, 이럴 땐. 다시 셀 서식 들어가 가지고 연, 월, 일 한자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앞으로 친해지게 될 셀 서식을 한번 맛보기를 한번 보았습니다. 그 다음 제목 글자를 가운데 정렬한 후 색을 바꾸세요. 자, 얘네들을 가운데 정렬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셀의 색을 바꾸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얘기했었죠? 얘를 클릭하면 전체가 그냥 바뀌는 거고, 색을 선택하고 싶으면 열어가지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셀의 내용을 들여쓰기 백분위 스타일. 아하, 이 친구들을, 자, 이 친구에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오른쪽 정렬 들여쓰기 백분위 스타일. 백분위 스타일은 뭐냐면 맨 위에 가서 보면 일반의 표시 형식에 얘를 백분위 스타일, 얘를 쉼표 스타일, 천의 자리에서 이따가 설명하게 될 얘를 들여쓰기, 내어쓰기, 여기에 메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백분위 스타일을 누르고 오른쪽 정렬 뭐였나요? 오른쪽 정렬 들여쓰기. 들여쓰기가 뭐냐면 여기에 있어요. 요게 이번에는 여기에 가서 보면은 요게 한 칸씩 들여쓰기, 내어쓰기라고 하는 건데 실행을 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들여쓰기 짠, 한 번 더 짠 하면 이쪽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씩 들여쓰기라는 거고요. 내어쓰기라는 겁니다. 이런 거 은근히 이쁘게 정렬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기능들이죠. 그 다음 얘는 천의 자리에서 컴마, 그 얘기는 뭐냐면 방금 얘기했었죠? 컴마 스타일, 쉼표 스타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이네요. 벌써 자릿수 줄임을 이용하여 소수 두 자리까지. 자, 얘에 대해서 자릿수 줄임, 자릿수 늘림 방금 얘기했었던 이 친구들입니다. 얘에 대해서 자동으로 늘리고 줄이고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줄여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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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소수 두 자리까지. 이 얘기는 소수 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두 자리까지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하면은 소수 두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소수 한 자리까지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요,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셀 서식 변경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영상을 자주 보든 직접 연습을 하든 충분히 익혀가지고요, 내 것으로 소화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반드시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